바로 할게요. Use RMB to scan. Right mouse button이겠죠? Use mouse scroll to change the scan radius. 아, 오케이. Use RMB for detailed scanning. <laughs> 이거 좋은데요? 이거 재밌어요. 이거 재밌어. 벌써 재밌어요. 약간 색칠 공부를 하는 것 같기도 하고. 괜찮네. 그럼 일단은 내가 있는 데가, 아, 여기 다 일단 스캔해봐. 이렇게. 일단 나는 이상한 독실에 있었던 것 같고, 독실이죠, 딱 봐도. 그렇습니다. 그리고 문이 있어요. 가볼까? 잠시만요. 잠시만요. 캠 위치 살짝만 바꿀게요. 이게 숫자가 있습니다. 이거 잠시만, 총을 아예 보여주자. 오늘은 여기 괜찮죠? 예예. 여기 숫자가 오르는데요. 쓰면 쓸수록. 이거 무한이 아니야? 뭐 일단 가보죠 뭐. 스캔하는 거 필수죠. 좋습니다. 일단은 미로 같은 곳인 것 같고, 이거 계단인가요? 뭐 떨어져, 아, 계단 맞네요. 도트를 그만큼 찍었다고 하는 것 같은데, 네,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위에 있는 360이라는 숫자는 뭔지 모르겠고, 아, 마우스 휠로 올려가지고 이 뭐랬지? 지름을 늘린다고 해야 되나? 좋네. 뭐죠 이거? 잠시만요.
일단 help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해석을 굳이 하자면은 도와줘, 도움이라는 뜻인데요. 이제 게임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무서운 게 나올 수가 없죠. 또 제가 공포게임 짬밥이 있어가지고요, 선생님들 너무 무서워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혹시라도 무서워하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이렇게 색칠 공부를 하고 있는 거지, 게임 플레이에는 이 정도까지는 필요 없다. 나는 그냥 이렇게 하늘에 떠있는 별처럼 조금씩 있어도 돼요. 이게 다 선생님들을 배려해가지고 이렇게 한다는 거. 장난 아니죠? 제 배려심에 감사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 잠시만. 이거 도트 개수에 따라서 엔딩이 바뀌는 거 아니에요? 방에 뭐 있던 것 같은데? 그럴 줄 알고 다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디죠? 뭐가 있었죠? 자, 뭐가 있죠? 뭐가 있죠? 제 눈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데요? 그 뭐가 있었다는 거는 색칠이 덜 된 거예요. 구석탱이에 뭐가 있다고? 그럴 줄 알고 다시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없잖아. 아니요, 이게 색칠이 잘, 이게, 색칠이 안 돼 있으면 잘 안 보이는 거기 때문에, 그렇고 이제 색칠이 조금 진하게 돼 있는 곳과 안 진하게 돼 있는 곳이 있으면은 그것 때문에 뭔가 있다고 착각을 할 수가 있어요. 아! 아! 일단은 저기 뒤로 가볼까? 여기 help fuck you. 일단은 원래 갔던 대로 가볼까요? 여기 계단이고, 일단은 여기 나 말고 다른 사람들이 있다는 거를 또 알아버렸습니다. 일단 다 체크해. 여기가 원래 내 집이었나? 뭐야. 아, 쉣. 나 길을 잃었는데요, 애초에? 곤란하죠?
일단 선생님들 여기가 어딘지 아시겠나요? 오케이. 방이고 올라와. 그리고 요로 가보자. 여기 새로운 길인 것 같아요. 아니야, 내가 왔었던 길이야. 아, 나는 결국에 여기로밖에 못 가네. 내가 가는 길은 원래 막혀 있는 거겠죠? 그러니까 돌아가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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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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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갈게요, 일단. 저 친구도 나를 못 보는 것 같은데. 새끼. 잠시만. 일단은 비상구를 만들어 놓으면서. 아, 씨발, 아, 저기로 가야 되잖아요. 아, 아니야, 일로야. 여기 없는 거 다 알죠, 지금? 사람 없어. 좋습니다. 아, 일단은 누군가가 나를 따라오는데 그거를 피해가지고 내가 목적지로 가는 게임인가 보다. 이해해버렸죠. 이게 뭐죠? 어? 오리? 왜 이딴 게 여기 있지? 일단은 오리는 빨간색으로 뜨는데 왜 이런 걸까나? 일단 오리 있는 쪽으로 한번 가보고, 잠시만, 여기 초록색. 이거 탈출구인가? 아, 키패드가 있고, Exit. 벌써 엔딩이네요. 하, 근데 비밀번호가 갈려있는 거 보니까 일단 비밀번호 찾아서 저길로 탈출하는 게임인가 봅니다. 다 왔죠? 자, 이제 저 speedrun 모드 할게요. 하는 법 알았으니까. 일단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거는 비밀번호. 아, 벌써 찾았죠? 711, 7128. 7128. 그리고 오리 있는 쪽으로 가서 이쪽으로 꺾으면은 7128. 게임 끝. 아니, 잠시만. 근데 이게 뭐지? 숫자 패드가 어떻게 생겼더라? 1, 2, 3, 4, 5, 6. 아, 잠시만. 컴퓨터겠지? 그러면 1, 2, 3, 4, 5, 6, 7, 8, 9겠죠? 그러면은 1, 2, 3, 4, 5, 6, 7, 7, 1. 아, 뭐야. 아, 잠시만, 다시. 7, 1, 2, 8. 아닌가 보네. 그러면은 1, 2, 3, 4, 5, 6, 7, 8, 9. 1, 2, 3? 그러면은 7, 1, 2, 8.
게임 끝이죠. 네, 지금까지 감사하면 허샘이었습니다. 젠장, 다음 스테이지가 있네. 오케이. 해보죠. 아, 이게 뭘까나? 아, 인디게임이라고 하지 않았나요? 인디게임이면 짧아야죠. 일단 여기 엄청 넓어 보이는데? 이게 뭐지? 아무것도 아니고. 아, 근데 주인공은 어쩌다가 이런 데 와가지고 총 하나 가지고 목숨을 좌지우지하는 상황에 왔나? 여기 넓다. 빙. 좋습니다. 여기 이상한 문 같은 게 있고. 이게 뭘까요? 일단 올라갈 수 없는 곳들이 생각보다 많아서요. 어? 이렇게 막혀있는 길이 있다고? 자, 지금 여기서 공포를 느낀다고 하면은 선생님들은 정답. 막혀있는 길이 있다. 게임 오버가 될 수 있다는 느낌이 물씬 강하죠. 큰일 났습니다. 아! 아! 갔나? 뭐죠 이 새끼 이거? 염탐하는 건가요? 나 달리기 버튼이 있는 걸 지금 알았네? 오케이, 달려. 좋아요. 빙. 잠시만, 초록색 밭이다. 이게 뭘까나? 일단 전체 스캔을 하면서, 아, 여기 뭐 풀밭 같아요. 그리고 저기 가운데 있는 거는 나무. 뭐야, 이거 바퀴야?
뭐 해저 탐험 같은 게 아니었네요, 이거. Understand. 이러면은 제 엄청난 개쩌는 머신으로 함께 같이 돌아다녀 볼게요. 너무 잘하죠? 여기 안에 뭐가 있습니다. 앞에. 집인 것 같아요? 는 아니고 이게 무엇이단가? 뭔 소리죠, 방금? 집이야? 뭐야? 잠시만. 여기는 뭐지? 뭔가 엄청 수상해 보이는 집이죠, 이거? 이거 들어가는 문이 있을 것 같은데. 아닌가? 어? 와, 이게 뭐죠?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올라갈 수 점프 같은 거는 없고요. 일단 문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초록색으로 이게 알려주니까. 문 아니야, 이거. 문 아니야. 이거 이상한 조각상 같아요. 여기서 간과하면 안 되는 사실이 2단계 왜 여기 있냐 이거죠. 잠시만, 무슨 소리 들립니다. 지금 도망갈 준비할게요. 전체 스캔하면서 만약에 무섭다면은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제 얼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최대한 무서운 애 안 만나게 해드릴게요. 안 놀래. 여태까지 무서운 게 안 나왔을까봐 일부러 소리 질렀어요. 선생님 무서워하라고. 공포게임 하는데 선생님도 무서운 거 보려고 이거 보는 거 아니겠어요? 일단 맵을 거의 다 스캔을 했는데, 이거 나무고, 여기 내가 스캔 안 했었군요. 오케이. 좋아요. 자, 정작 나는 지금 딱 저기가 의심되는데, 일단 스캔 안 하는데 다 스캔하고, 그럼 나는 저길로 갈 수밖에 없어요. 그죠? 저희 할머니가 놀라시겠어요? 아, 그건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할머니랑 같이 시청 중이라면은 뒤로 가기 버튼 잠깐만 부탁드릴게요.
이게 뭐죠? 들어가야 돼? 그리고 들어가면 100% 죽어요. 그래도 가야겠지? 왜냐면 길이 없거든. 아, 자, 한 바퀴만 더 돌아보고 올까? 일단은 깜깜한데 다 이렇게 레이저질 해보고. 아, 근데 아까 이거 내가 여기 있었던 거, 다 저기 가나봐. 아, 쪼리 아니고. 아니, 나도 주인공이잖아요. 이거 뭐 살아야지, 일단. 공포게임인데. 아, 뭐야, 핸드폰. 아, 뭐야, 핸드폰. 어딨어요, 핸드폰. 벨소리 껐고. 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입구거든요. 일단은 여기 곰 발자국 같은 게 있습니다. 그냥 차라리 곰 나오는 게 낫겠다. 그죠? 곰 발자국이 있고 계속. 저기 아니 스캔이 안 되네. 자, 여기에 뭐 하는 데지 이거? 이상한 원통 같은 데고. 동굴이 아니고 파이프 관, 네, 파이프 관 같은데요. 여기 아니 스캔이 안 돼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잠시만 쉬겠습니다. 네네.